문화재보호법 제구십이 조 제일 항 국가지정문화재를 손상, 절취 또는 은닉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여기서 국가지정문화재란 문화재청장이 문화재보호법에 의하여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정한 중요 문화재로서 국보, 보물, 중요 무형문화재, 사적, 명승, 천연기념물 및 중요 민속자료 등 일곱 개 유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있었던 경복궁 영추문 및 담장 훼손 사건, 다들 기억하시죠? 모두가 그랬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가히 충격적이라고 할 만큼 피의자들의 행동이 대범했을 뿐만 아니라 십 대, 이십 대의 젊은 나이였다는 점에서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렇게 소중한 우리의 문화재가 훼손당하는 일은 이전에도 종종 있어왔던 일입니다. 이번처럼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훼손한 일도 있었고 관리 소홀로 인해 발생한 일도 있었는데요. 오늘은 경복궁 담장 훼손 사건을 비롯해 우리 역사 가운데 있어왔던 문화재 훼손 사례 몇 가지를 살펴볼까 합니다. 이런 일도 있었구나 하고 넘어가기보다는 과거의 잘못된 사례를 되새겨보고 지금의 우리는 어떠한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일. 경복궁 영추문 및 담장 훼손 사건. 경복궁 담장 일부가 무려 이틀에 걸쳐 스프레이형 페인트로 훼손된 사건입니다. 일 차 훼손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오전 한 시 사십이 분경 경복궁 영추문 주변 담장에서 일어났고, 이 차 훼손이 같은 달 십칠일 오후 열 시 이십 분경 인근 담장에서 일어났죠. 일 차 훼손의 피의자들은 십칠 세 남성과 십육 세 여성으로 청소년이었습니다. 이들은 텔레그램을 통해 불법 영상 공유 사이트를 낙서로 남기면 돈을 주겠다는 제안을 받아 범행을 저질렀던 것인데요. 이들은 경복궁뿐만 아니라 세종대왕 동상에도 낙서를 제안받아 실제로 그쪽까지 접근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차 훼손의 피의자는 이십 대 남성으로 범행 후 스스로 자수했는데 한 가수의 팬으로서 음악을 홍보하고 싶어 모방범죄를 저지른 것이었다고. 특히 이 차 훼손의 피의자는 경찰 조사 후 본인의 블로그에 그저 낙서일 뿐이다, 안 죄송하고 예술을 한 것뿐이다 라는 글을 업로드해 비난을 사기도 했습니다. 현재 일 차 훼손 피의자들은 모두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를 받고 있으며 개정된 문화재보호법에 따라 원상복구에 소요된 비용 약 일억 원을 배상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 훼손 피의자는 과거 절도 전과로 인해 구속영장 신청이 승인되어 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하네요. 이. 삼전도비 훼손 사건. 이천칠 년 이월에 있었던 문화재 훼손 사건입니다. 서울 송파구 석촌동에 위치한 삼전도비는 병자호란 때 청나라 태종이 조선 인조의 항복을 받고 자신의 공덕을 자랑하기 위해 세운 전승비인데요. 이 비석의 전면과 후면에 붉은색 스프레이로 낙서 테러를 벌인 사건입니다. 낙서에 적힌 글자는 크게 세 가지로 철거, 병자, 삼백칠십이었는데요. 철거는 말 그대로 철거하라는 뜻으로 보이고, 병자와 삼백칠십은 병자호란이 일어난 지 삼백칠십 년이 지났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사건이 벌어지고 약 삼 주가 지나고서야 범인이 잡혔는데, 범인인 삼십 대 남성 백모 씨는 당시 조사에서 역사를 청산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으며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삼.
경천사지 십 층 석탑 무단 반출 사건. 서울 용산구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일 층 복도에는 독특한 모양과 화려하고 섬세한 조각을 자랑하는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이 있습니다. 이 탑은 고려시대에 지어진 것으로 본래 고려의 수도인 개성 부근의 경천사에 있어야 하는데 천구백칠 년 일본의 국내부 장관 다나카 미스아키의 무단 반출로 인해 훼손을 입으며 현재의 위치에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다나카 미스아키는 무려 십삼 점 오 미터에 달하는 탑을 백사십 조각으로 뜯어 해체해 일본으로 가져갔는데요. 다행히도 대한매일신보 발행인이었던 영국인 베델과 헐버트 박사의 각고의 노력으로 해당 사건이 국제적인 이슈로 부각되면서 결국 십일 년 뒤 천구백십팔 년 반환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미 해체 작업을 통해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은 당대의 기술로는 복원이 어려웠고 무려 사십 년이나 방치되었다가 복원됩니다. 그러나 이때의 한반도는 남북으로 분단된 상태였기에 결국 원래 있던 경천사가 아닌 경복궁 마당에 복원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천오 년 대리석 성분으로 만들어져 부식이 진행된다는 우려 때문에 국립중앙박물관 내부로 옮겨지게 됩니다. 지금도 국립중앙박물관에 가시면 일 층 로비에 장엄하게 세워져 있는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을 구경하실 수 있답니다. 사. 조선왕 어진 화재 사건. 조선 전기 왕들의 어진은 임진왜란 때 대부분 불탔기 때문에 원래부터 남아있지 않았지만 조선 후기 왕들의 어진은 해방 이후에도 꽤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이오 전쟁을 겪으며 수도 서울을 빼앗기게 되자 어진을 포함한 궁중 유물들이 부산으로 옮겨졌고, 이는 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도 계속 부산에 방치돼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제때 서울로 옮겨지지 못한 이 유물들은 결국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 피난민들의 판자촌에서 발생한 화재로 불길이 관재천까지 옮겨 붙으면서 피해를 입고 마는데요. 이때의 화재로 조선 왕조의 궁중유물 약 사천여 점 중 오백사십육여 점만 간신히 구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어진도 불에 탔죠. 구출된 어진들의 모습을 보면 당시의 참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왕실의 어진은 사진을 찍는 일도 불경한 일이라고 여겨져 사진 한 장 남아있지 않다 보니 불에 타버리면 끝이라는 점입니다. 오. 숭례문 방화 사건. 경복궁 담장 훼손이 있기 전까지 가장 알려진 문화재 훼손 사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은 국가 지정 문화재에 번호를 매기는 것이 사라졌지만 당시에는 국보 일 호가 불탔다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담함을 표했죠. 이천팔 년 이월에 있었던 숭례문 방화 사건입니다. 범인은 당시 칠십 대였던 남성 최종기 씨로 택지 개발에 따른 자신의 토지 보상액에 대한 불만으로 벌인 일이었습니다. 원래는 종묘에 불을 지르려 했다가 경비가 삼엄해 숭례문으로 타겟을 바꿨던 것. 인명피해를 내지 않으면서 상징성이 높은 곳을 찾다가 숭례문이 타겟이 된 것입니다.
범인은 검거 이후에도 인명피해는 없었잖아, 복원하면 된다 망발을 하며 국민들의 분노를 자아냈었는데 최종적으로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아 복역 후 이천십팔 년 만기 출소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국가지정문화재의 역대 훼손 사례라고 볼 수 있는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누군가 악의적으로 벌인 훼손도 있었고 사고로 인해 발생한 훼손도 있었는데요. 결국은 관리 소홀이 가장 큰 문제였다는 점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영상을 통해 단순히 이런 일도 있었구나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문화재를 아끼고 보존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모두가 경각심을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개인적인 일 때문에 여러 가지로 바빠서 영상을 오랜만에 업로드했는데 앞으로 좀 더 분발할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미난 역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Love History였습니다.
우린 역사를 써내려가 덕수궁 돌담길은 같이 걷지 않기로 해. 기록됐어 기록했던 모든 것들은 나의 역사가 돼. Lovely, lovely history, lovely, lovely history, lovely, lovely history, lovely.